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 바로 5 곱하기 5 큐브를 다시 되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 5 곱하기 5 큐브가 폭파당해가지고 이렇게 됐거든요. 오늘은 이거를 다시 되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아니죠. 6일 전인가, 네.
6일 전에도 저번에 저거였네.
네. 저번이 아니죠, 참. 6일 전인가? 7일 전인가? 그때는 4 곱하기 4를 끼우는 모습을, 4 곱하기 4를 되살리는 모습을 찍었었잖아요. 오늘은 5 곱하기 5입니다. 아, 그리고 6일 전의 비디오랑 오늘의 비디오랑 다른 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 6일 전의 비디오는 영어 버전이었고요. 오늘 비디오는 한국어 버전입니다. 자, 비디오가 영어 버전이 있고 한국어 버전이 있단 말이에요. 그니까 이번에 한국어 버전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리 제가 이 영상 찍기 전에 연습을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만은 4 곱하기 4 끼우는 난이도보다 이게 조금 더 쉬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갖고 해봤고요. 일단 분류가 돼 있으니까 이것들을 막 끼우는 것이 목표입니다. 일단 끼우기 전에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일단 엣지 조각들을 다시 끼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록색하고 파란색 빼고 나머지 색깔을 하나씩 끼워 볼게요. 초록색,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그리고 초록색, 주황색, 그리고 초록색, 흰색. 네, 이것들은 가운데 엣지가 될 거예요. 가운데 엣지. 이번에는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똑같이 하는데 초록색 대신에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오. 이거를 요렇게 자, 이것들도 가운데 엣지고요. 가운데 엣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빨간색과 노란색, 노란색과 주황색, 주황색과 흰색, 흰색과 빨간색, 그 순서대로 한번 끼워 볼게요. 이렇게 이것들을 해놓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를 끼워 넣는데 잘못하면은 다 떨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 테이프를 이용할 겁니다. 빠밤! 테이프를 이용해서 조각들이 떨어지지 않게 할 거고요. 이번에는 초록색과 여기 있는 빨간색, 일단 이거 12개를 요렇게 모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여태껏 영어 버전으로만 영상을 찍다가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한국어 버전 영상을 찍네요. 진짜 한국어 버전 영상 진짜 오랜만이다.
내가 좋아하는 남자 끈다.
흰색. 이게 세 개였구나. 이렇게 해놓고요. 이번에는 똑같이 한데 이거 색깔 두 개를 바꿀 거예요. 요거를 요렇게.
계란.
잠깐만. 이걸 할게요. 이걸로 해야 된다. 자, 이제 이거를 요렇게 해놓고요. 오, 파란색으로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거를 파란색과 흰색 이걸 조금 열로 치울게요. 카메라를. 자, 여기서 녹화 잘하고 있어라. 자, 잘하고 있어. 카메라에 녹화 잘하고 있어라. 자, 일단 이렇게 했는데 이제 반대로 한번 해봐야죠.
좀 해만 이따 가서 먹어라. 지금 뜨거우니까.
벌써 다 됐어요? 잠시만요. 여기서는 이 비디오에서는 한국어 써도 되니까 여기선 영어를 쓰면 안 되고 한국어를 써야 하는 비디오니까, 아, 영어 쓰면 안 되는 건 아니죠. 마지막에 바이바이 해야 되니까 이거 말고는 지금 영어를 되도록이면 쓰지 않는 게 좋거든요. 이 비디오는 한국어 버전 비디오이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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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고 원리를 한번 볼까요? 이 나머지 4개는 원리를 한번 봐야 돼. 어떻게 끼워져 있는가. 그리고 보자. 여기 있네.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요걸 요렇게 하면 안 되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요거를 요렇게 반대로 이렇게 해놓고 요거 요렇게 하고, 아니네, 요거네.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요. 일단 모든 엣지 조각들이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코너 조각을 다시 끼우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흰색과 노란색을 기준으로 할게요. 엣지는 초록색과 파란색 기준으로 했다면 이번에 흰색과 노란색을 기준으로 할게요. 흰색이 있으면 이걸 밑에다 놔야 돼요. 흰색의 경우는. 그러면 빨간색이 이쪽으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초록색이 오게. 자, 이게 코너 조각입니다. 참고로 지금 유행하고 있는 바이러스 코로나 아니고요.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모퉁이 있잖아요. 코너. 모퉁이. 모퉁이라는 뜻으로 얘기했어요. 일단 두 번째 코너를 이렇게 하고요. 오케이. 다음 그러면 됐어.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주황색을 이렇게, 자, 이렇게 흰색이 밑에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요거를 채울 수 있도록 이렇게.
한 5분 남았는데 먹으면 안 돼?
네?
11시 반 되려면 5분 남았어.
아, 지금은 아니에요.
그럼 언제 먹나 다 치고 빠지나?
네, 지금 어쩔 수가 없네요. 뭔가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로
괜히 그래도 냅둘 걸. 괜히 그리워줘요.
자, 이렇게 흰색을 포함하는 4개의 코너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코너들도 완성하겠습니다. 노란색은 반대로 이거를 위에다 두고 이렇게 노란색을 위에다 두고 빨, 초, 주, 파가 돼야 돼요. 노란색 위에다 뒀을 때 노란색을 위에다 뒀을 때 빨간색, 그 오른쪽에 초록색, 그 오른쪽에 주황색, 그 오른쪽에 파란색, 이 순서대로 와야 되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그다음에 잘라서 한번 먹어보자. 내가 먹어봐야지. 싱거운지 짜은지.
이렇게 또 다른 여섯 번째 코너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은 헉, 됐다. 자, 일곱 번째 코너입니다. 아, 잠깐만, 이거를 좀 위로 올릴게요. 여기 여덟 번째 코너도 완성하겠습니다.
싱겁나?
끼워 맞추기. 빼서 이거 못 맞춰서 폭파시킨 거 아니고 일부러 폭파시킨 거예요. 이 영상 찍으려고. 엣지 조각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아, 여기 엣지 하나 더 있었네? 코너 조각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이제 작업 시작하기 전에 여기 크로스를 복구해야 됩니다. 요거를 복구해야 돼요. 이 같은 경우에 중심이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 어떤 색깔이 와야 되는지 정해져 있어요. 일단 볼트에다가 먼저 볼트에다가 이 볼트랑 용수철 있잖아요. 이 용수철하고 볼트 있잖아요. 볼트에다 용수철을 딱 끼운 다음에 작업해야 돼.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넣고, 그리고 여기다 끼워 넣는데, 이때는 이거를 이 5 곱하기 5를 폭파시켜버린 이거를 이용해서 다시 끼워주셔야 합니다.
맛있어요? 응. 맛없어. <laughs> 김치가 간이 어떤가 한번. 얼마나 왜 그거 속 너무 싱겁나? 중간에 걸 잘라서 먹어야지.
일부러 먹으라고 했는가 보네.
그리고 조금만 먹었지. 하나 뭐
우와, 양이 많네. 어이, 아들이.
잠깐만.
지금은 아니란다. 지가 11시 반에 먹는다.
11시 반도 안 가요. 12시 넘어서 가요. 12시 넘어서.
지금 하면 늦어도 되나? 가야 되니까.
아니.
아니, 먹는 거는 11시 반에 온다 했다며.
같은 방법으로
간 한번 봐줘야 싱겁니 짠니 이거를 봐줘야 내가 이거 그냥 할 건지 간을 좀 더 할 건지 그거를 하는데 아무도 뭐 간을 봐줄 사람이 없네.
응. 와서 먹어봐라 이러면 쪼르륵 쫓아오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머지 색깔들도 위치에 맞게끔
배추는 손이 다 줄었고
어?
해줘야 돼요.
배추는 손이 다 줄었어.
응.
이번에는 그렇게 허옇게 안 하시고 조금 더 빨갛게 해주더라.
응. 응.
그날은 또 뭐 아무 뭐 해주더라 하고.
좀 더 짜도 되겠는데.
응?
조금 더 짜도 되겠다고.
좀 더 짧게.
어. 지금 먹기가 좋으니까.
또 짬 없잖니. <laughs> 많이 하다 나면 짬. 응. 그래놓고 뭐 생배추도 먹고 뭐 간에는 뭐 있으니까 파니까 또 뭐 그거 또 뭐 해가 주면 되고 거기다가 나중에 많이 뭐
맞네. 응.
그 다음에
해다가야 조금만 되면
빨간색 오른쪽에 초록색 있을 때 이 위에 노란색을 끼워주셔야 돼요.
빨리 저쪽으로 나갈까, 어머니? 이쪽으로 나갈까?
오늘?
응, 어차피 저쪽은 다 말랐을 건데.
저쪽에서 엉덩이 말라가 이리 왔으니까
응.
배추는 들여오면 내가 다 해결될게. <laughs> 거들 거 걷고. 이거는 좀 깔아놨으니까. 엄마가 빨리.
오야, 어머, 이거는 뭐. 왜 주황색과 흰색을 알맞은 자리에 끼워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우리 건아는 또 늦장을 준비했네.
뭐 주거를 한다더만은, 어?
다음 주부터.
전자기기를 한다 해서더만은. 응?
참고로 촬영하는 게
잘했는가 어제? 건아야? 학교?
그죠? 그건 학교처럼 하는 데가 없긴 없을 기다. 저 학교에서 다 밥만 먹고 가지.
다른 데는 없을까?
음.
밥만 먹고 가는 게 아니라 공부하지. <laughs>
그러니까 밥을 일단 학생들이 다 학교에서 먹잖아요. 오전, 오후로 나뉘든 간에. 그런 데가 없어.
가는 데가 없어? 여기 말고는?
없어.
좀 여기가 이제 가난한 동네라는 거네.
오케이.
아닌데 편의를 많이 봐준다고 봐야지, 엄마들.
음.
음.
이쪽으로 흰색.
애들도 예, 집에서 밥 먹는 거지 반찬도 안 바뀌잖아. <laughs> 집에서는 어차피. 그러니까 학교에서 먹는 마음도 있고. 엄마들도 우리가 일을 하러 가도 반찬이 걱정이잖아. 밥을 어떻게 하는지. 응, 그지. 우리만 해도 어머니가 12월 3일에 그런 식으로 집을 비우게 되잖아요. 그러면 얘 점심 못 먹는 이 걱정부터 하게 되잖아.
니는 또 특별히 잘하는 거 있잖아. 점심밥까지 싸놓는 거.
아니, 그래도 하루나 이틀이나 그게 가능하지. 매일매일 그렇게는 안 되잖아, 어머니. 근데 다른 데는 지금 2주씩 막 이래 짜고 있는데, 1주씩, 2주씩 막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짜고 있는데.
2주일 동안 또 아침에 저기 오후에 학교 가고 권하는 3, 4학년이 이제 아침에 가고.
음, 음. 1학년, 2학년, 4학년, 5학년 아침에 가고,
그럼 남은 누구야?
3학년하고 6학년,
남은 6학년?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3분의 1씩 막 이래 한단 말이야. 3학년하고 6학년 오후에 가서 밥 먹고.
이렇게 크로스도 완성되었습니다.
엄마, 4학년하고 5학년은 집에 가서
그럼 이제 1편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2편부터는 이제 진짜로 이거를 다시 끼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2편에서 뵙겠습니다.
음.